어우, 눈부셔. 그래픽 이거 주변 이거 뭐 왜 이래? 뭔가 그래픽이 깨지는 듯, 깨지는 듯한 그런 느낌은 저만 가지고 있나요? 뭔가 깨지는 듯한 느낌이, 나무 옆이나 이런 데가 이게 tessellation인가 이거? 이제 좀 괜찮아졌네. 아니야, 또 그러는데? 근데 지금 안개가 꼈어요. 안개. 지금 안개가 꼈습니다. 지금 안개가 꼈지만 그래도 멀리 뭐가 있으면 잘 보이거든요. 멀리에 뭐가 있어도 아직까진 잘 보이는 그런 상태예요. 그런 상태라서 어, 나쁘지 않습니다. 이 정도면은 저기 멀리서 날아오고 있는 케찰도 볼 수가 있어요. 지금 우측에 보시다시피 저기 공룡들이 있는 거리도 상당히 멀거든요. 하지만 잘 보이거든요. 이게 지금 안개가 끼는 것 때문에 지금 그래픽이 좀 깨지는 듯한 그런 효과가 있었는데, 좀 그래픽이 좀 뭉개지는 그런 효과가 일부러 만들어 놨었나? 지금은 좀 이제 괜찮아졌는데, 아, 아까 심해가지고 좀 뭐지? 지금 컴퓨터가 과부한가 싶었네요. 아, 컴퓨터 껐다 낄 뻔했네. 자, 일단 쭉 내려가지고, 야, 케찰 하나 이렇게 꼬시기가 힘드나? 일단 다른 거 신경 쓰지 말고 우리는 계속해서 어, 그것만 신경 쓰죠. 그 뭐야, 보스몹 잡고, 어, 철 캐고, 어, 자원 캐고, 뭐 이런 정도? 저 아래 또 보스몹 있죠. 저 아래 좀 랩터가 있거든요. 저 아래 또 랩터가 있는데 일단 돌 좀 버릴게요. 돌 이거 버리고, 어, 뭐야, 뭐, 뭐가 날 때려? 뭔데? 뭔데 이거? 벌 이거 죽을라고. 저 아래 또 랩터가 보스몹이 있습니다. 랩터 보스몹이 여기 많이 있네. 어? 많이 있어. 자, 일로 오세요. 자, 선생님. 선생님. 똥꼬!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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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어, 장난칠 게 아니지. 자, 일단 올라가 줄게요. 일단 올라가 주고, 자, 아이템을 좀 정리 좀 할게요. 이거 좀 버릴 건 버립시다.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세 개 버려주고, 좀 버릴 거 버려주고, 가죽 침낭도 이거 안 쓰잖아. 버려. 물통 이거 안 쓰잖아. 수통 있잖아.
자, 크게 돌아야겠네요. 크게 돌아서 어딨어 몹이. 크게 돌아서. 이게 근데 좀 아쉬운 게 뭐냐면 그 익룡 같은 경우엔 범위 공격이 있어요. 익룡 같은 경우엔 범위 공격이 있는데 얘는 범위 공격이 없어가지고 익룡은 그냥 앞에 있던 뒤에 있던 그냥 C 버튼 한번 누르면 얘가 휘리릭 돌면서 삼백육십 도 돌면서 회전 공격을 하거든요. 그럼 주변에 있는 애들이 다 죽어요. 근데 얘는 일일이 좀 방향을 맞춰서 때려줘야 된다는 그런 불편함? 그게 좀 있네요. 자, 다 잡아주고. 자, 일로 오자. 아니, 가만히 있어야지. 내가 탈 수 있게 가만히. 아유, 진짜. 너도 슬슬 이상해진다? 아까까진 잘하더니. 자, 일단 올라타서 계속 이동하면서 캐찰이 있는지 보면서 어, 천천히 이동하면서. 아, 이 게임이요? 어, 아니요. 공포 게임이라기보다는 그냥, 그냥 그거라고 보시면 돼요. 그냥 생존 게임. 그냥 공포라기보다는 되게 모험, 어드벤처, 그냥 탐험 게임이라고 보시면 돼요. 공포 게임이라고 써져 있나요? 그냥 이건 공포라기보다는 뭔가 잔잔하고 재밌어요. 공포 게임은 아닙니다. 공포 게임 같은 경우에 빨리빨리 막 그 파트를 넘기고 싶고 다음이 뭘까 빨리 다음을 또 깨고 싶고 어떻게든 엔딩을 보려고 달리는 게임이 공포 게임이라면 이거는 서서히 알아가면서 한 번 했던 것도 두 번 다시 해보고 싶은 그런 게임인 것 같아요. 공포 게임은 아니죠. 자, 지금 계속해서 이동을 하면서 제가 철도 캐주면서 지금 그러고 있거든요. 어, 저 아래 보스몹 있네요. 저 보스몹이 아닌 것 같은데? 저건 보스몹 아니에요. 저 보스 아닙니다. 이건 그냥 잡몹. 잡몹. 자, 저게 보스몹이죠? 저게 보스몹이에요. 자, 가서 독수리를 집어 넣으면서 내려서 찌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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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똥꼬 똥꼬 똥꼬. 어야! 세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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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세다. 데미지 세다. 오케이, 잡았다. 잡았어요. 아이, 셉니다. 셉니다.
제가 몸이 꿰어요. 그래서 죽습니다. 데미지 엄청 많이 들어요. 그게 관통 데미지 효과가 있어가지고 방어구 나발이고 없습니다. 그냥 백 퍼센트 들어와요. 얘 뭐야 이거. 너희는 아까부터 나한테 공격하더라. 얘도 아마 관통 효과 있겠죠? 조심하고. 저 근처에 혹시 케찰이 왔는지 잘 보면서. 이런데 정신 팔려 있다가 케찰 놓치면 안 돼요. 저 아래 또 보스몹이 있는데 제가 지금 방어가 깨졌습니다. 어... 다른 거는 괜찮은 것 같아요. 어, 지금 내구도가 많이 손상됐네. 내구도가 많이 손상이 됐는데요. 그렇다면은 우리 좀 이번엔 보스 제끼죠. 보스 제끼고 케찰 찾는데 좀 집중을 해봅시다. 이제는 케찰을 찾는 거에 집중을 해봐요. 이제 곧 있으면 사운드 꺼질 일 없어질 겁니다. 제가 이제 내일 모레 이제 그래픽카드가 오거든요. 그래픽카드가 굉장히 좋은 게 옵니다. 이 게임이요, 어, 엔딩 같은 게 있을 겁니다. 비스꾸물한 게 있을 거예요. 그, 모르겠어요. 저도 엔딩을 안 가봐서. 제가 가서 있으면 있다고 말씀드리고요. 없으면 없다고 제가 말씀을 드릴게요. 저도 아직은 잘 모르겠네요. 지금 저도 해보고 있는데, 사실 저는 테크가 어느 정도 타서 더 이상 내가 무서울 게 없다 라는 시점이 되면은, 어, 다른 파트로 넘어가려고 했어요. 다른 맵으로 넘어가려고 했는데, 지금 저는 아직도 사실 구석기 시대나 다름이 없는 삶을 살고 있습니다. 매일매일 하루 벌어서 하루 먹고 사는 그런 정도? 언제 이게 상황이 좀 좋아질지, 언제 이렇게 한번 쑥 지나가면 애들이 다 죽을지 그건 잘 모르겠어요. 음. 아직 저는 조합법도 잘 모르겠어요. 어떻게 해야 되고, 막 이걸 어떻게 이걸 하면 뭐 이게 되고, 이것도 아직 사실 잘 모릅니다. 저는 지금 케찰도 어디 있는지 모르겠어요. 네. 케찰이 잘 모르겠어요. 어디, 어디 있는지. <laughs> 케찰 어디 있나요? 이거 뭐야 이거. 여기 또 뭐 있네. 여기 또 보물상자 하나 있네요. 여기 또 봐봐, 이런 것도 있다니까요. 자, 뭔가 나왔어요. 익룡에 대해서 나오고 있죠? 네, 읽어보진 않을게요. 뭔 말인지 모르겠어요.
이 아래 보스몹 같지만 보스몹 아니 잡몹이에요. 잡몹. 아니 지금 계속 날아다니고 있네. 뭐 없어? 케찰이 없나요? 지금 케찰 찾는 거 말고는 제가 보스몹 잡는 거밖에 없습니다. 보스몹 잡는 거밖에 없는데 또 곧 있으면 밤이 될 텐데요. 또 밤이 되면 집에 가서 정비를 해야 될 거고요. 어허, 참 애매하다. 뭔가 안타깝다. 이거 자동이동이 좀 있었으면 좋겠네요. 자동이동 없냐 이거? 이쑤시개 꼽아놓는 방법밖에 없나요 이거? 자동이동 없나요? 이쑤시개를 꼽아놔야 되나? 자, 일단 천천히 이동하면서 케찰에 대한 경계도 계속 하면서요. 케찰이 어디 있는지 계속 찾으면서 좀 재빨리 눈을 굴리면서 철도 캐주고, 어, 보스몹 있으면 보스몹도 잡아주고 뭐 그러고 있습니다. 네, 굉장히 크죠? 닭 아니에요. 이거 독수리예요. 독수리 이글. 이글 독수리입니다. 독수리. 슈퍼 이글이에요. 닭 아니에요. 자, 여기 앞에 날탈 것이 많은데 여기 혹시 케찰이 근처에서 서서히 날고 있는 거 아니야? 어? 케찰이 이거 서서히 날고 있는 거 아니야? 없다. 없네요. 다시 한번 제가 혹시나 해서 노파심에 둘러봤는데 케찰이 없어요. 케찰은 일단 나는 것부터 달라요. 거대해가지고 나는 것부터 다르더라고요. 아하, 이거 참. 참 이거 참. 그 두 번을 놓치, 놓치고 나니까 이거 케찰이 보이더랐네. 바깥쪽으로 좀 돌아볼까요? 바깥쪽으로 좀 돌면서 철광석도 캐야 되는데 참. 저 뭐야, 케찰 아니죠? 케찰이 약간 저공비행하는 경우도 있어서 나는 높게 날아야지. 나는 높게 날아서 여기서 이렇게 내려올 테야. 어, 없는데? 어? 저 아래 또 보스몹 있네요. 저 아래 보스몹을 잡으면 방어, 어, 보, 보스몹이 아니네. 뭐야 이거. 새끼야 임마, 보스몹인 줄 알았잖아 임마. 뻘건해가지고 보스몹인 줄 알았더니 날탈 것이었네. 익룡이었네요.
어? 하필이면 내가 지금 집중하고 있는데 화면에 지금 집중하고 있었거든요? 그때 대놓고 이렇게 내 눈에다 똥을 싸냐? 어? 화면 집중하면서 지금 저기 보, 보이는 게 케찰인가 아닌가 자세히 보고 있었는데 갑자기 푹, 어, 뭐야 이게. 더럽게 진짜. 아이. 아우 눈 아파. 아, 근데 얘네가 좀 이상해요. 좀 장이 안 좋나? 좀 뭐만 하면은 좀 가만히 서 있으면 그러면서 또 뭐만 하면 막 이러고, 밥 먹으면 뭐, 뭐만 하면 건강한 건가요? 건강한 건가? 자, 케찰은 뭐, 케찰은 개뿔 보이지도 않네. 아유, 이런 케찰 진짜 개뿔 보이지도 않네요. 잠깐 제가 여기 서서 지금 뭐 좀 보고 있는데 이 아래에 있는 공룡이 뭔가요, 이거? 뭐야 이거? 대머리 공룡이네? 어? <laughs> 자, 천천히 이동하면서 계속 케찰을 저는 찾아보고 있어요. 네, 있는데 어, 도통 보이지가 않네요. 제가 반드시 꼬시고 말 겁니다. 제가 방종하기 전까지 반드시 꼬셔서 거기다 포탑 얹고, 포탑 얹어서 저 그 타이탄 뭐 어쩌고저쩌고 그거 제가 공격하러 갈 겁니다. 그 자식이 저희 애들 많이 죽였거든요. 복수하러 가야죠. 그러려면 케찰이 필요하거든요. 근데 케찰이 안 보이네요. 케찰이 아까까지 제가 두 번 놓쳤습니다. 두 번 놓친 게 어, 저의 실수라기보다는 재수가 없었어요. 밑에 있는 애들이 케찰을 마취시켜서 제가 땅바닥에 떨어뜨렸는데 밑에 있던 랩터가 입 벌리고 있다가 낼름 받아 먹었어요. 케찰은 되게 거대한 공룡입니다. 떨어지고 바, 땅바닥에 떨어지면요, 어, 근처에 있는 애들한테 어그로가 금방 끌리더라고요. 이런데 떨어져도 죽어요. 이런데 떨어져도 케찰이 죽습니다. 저 뱀이랑 막 이런 게 있어서 이런데 떨어져도 죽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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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 아, 나 이 갈매기 진짜. 야, 일로와. 일로와봐. 야, 이 새끼야, 임마. 어디 케찰처럼 날아다니고 있어.
자, 지금 계속 보고 있습니다. 맵 주변 정도. 맵 주변 가장자리는 제가 다 웬만큼 파밍을 하고 있어요. <clears throat> 케찰만 찾으면은, 아, 이제 진짜 전투 좀 해야겠어. 케찰 꼬신 다음에 전투 좀 해야겠어. 근데 이놈의 케찰은 또 어디에 있는 거야? 어? 저, 저, 저 뭐야? 저, 어, 저 이쁜 거다. 저 케찰은 아니고요. 좀 이쁜 건데.